지알아이는 Global Reporting Initiative의 머리 글자를 딴 것입니다. 지알아이는 기업의 지속가능 보고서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제시하는 국제기구입니다. 지알아이는 천구백구십칠 년 세리즈 원칙을 제정한 미국의 엔지오인 세리즈, 즉 환경에 책임을 지는 경제를 위한 연합과 유넵 국제연합환경계획 등이 중심이 되어 설립한 기구입니다. 지알아이에서는 이천 년부터 기업 지속 가능성 보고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제시했으며 몇 번에 걸친 개정이 있었습니다. 이천십육 년부터는 가이드라인에서 스탠다드, 즉 기준으로 바꾸어 기업 지속 가능성 보고에 대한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지알아이의 가이드라인과 기준들은 최근까지 전 세계 유일의 지속가능성 보고서에 대한 기준의 역할을 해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GRI 작업들은 지금 글로벌하게 벌어지고 있는 다양한 ESG 공시 의무화 및 표준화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 기업들의 경우는 거의 모든 기업이 현재 GRI 기준에 기반하여 지속 가능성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구체적으로 살펴볼 의미가 있습니다. 지알아이는 이천이십일 년에 이천십육 년부터 제정해서 운영했던 GRI Standards를 개정해서 GRI Standards 이천이십일을 발표했습니다. 이것이 지알아이의 가장 최근의 기준입니다.
GRI 기준은 크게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범용 기준, 섹터 기준, 그리고 주제 기준입니다. 범용 기준은 지속가능성 보고서를 준비하는 기업들이라고 하면 모두 준비해서 공개해야 하는 일반적인 기준을 의미합니다. 범용 기준은 세부적으로 GRI 원, GRI 기준을 사용하기 위한 요구사항들과 원칙들, 그리고 GRI 투, 보고 조직에 관한 공개 항목들, GRI 쓰리, 조직의 중요 주제에 대한 공개 항목들과 지침, 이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범용 기준에는 GRI 기준들이 갖는 의미들과 보고 주제를 결정하는 중요성 절차 등 GRI 기준에 맞게 지속가능성 보고서를 작성하려는 기업들이 유의해야 하는 것들이 잘 정리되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섹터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가장 특징적인 개정 내용이기도 한데요. 조직이 속해 있는 산업별, 즉 섹터별 보고 기준을 제시해서 산업 내 기업들이 지속가능성 정보에 대한 비교 가능성을 확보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섹터 기준은 총 마흔 개를 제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섹터 기준은 두 자리 숫자로 명명되고 있고요. 그래서 GRI 십일부터 오십까지 총 마흔 개가 순차적으로 제정될 예정입니다. 현재는 GRI 십일부터 십삼까지 세 가지 섹터 기준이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카테고리는 주제 기준입니다. 이것은 세 자리 숫자들로 기준 이름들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현재는 이백 번대, 삼백 번대, 사백 번대 해서 총 서른네 개의 주제 기준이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GRI 기준의 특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알아이는 국제행동규범이 요구하고 있는 것들을 반영해서 기준화했다고 하는 것이 제일 큰 특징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국제행동규범들이라고 하면 구체적으로 네 가지인데요. 유엔 기업과 인권 이행 지침, 오이시디의 다국적 기업 가이드라인, 그리고 오이시디의 책임있는 기업 행동을 위한 실사 지침, 마지막으로 아이씨지엔의 국제지배구조 원칙입니다. 즉, 국제적으로 승인된 권위 있는 문서들에서 기업을 상대로 요구했던 중요한 내용들을 구체적으로 지속가능성 보고서에 공개 항목화했다는 것이 의미합니다. 이는 GRI 기준에서 제시하고 있는 핵심 내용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는데요. 이 핵심 개념을 잘 이해하는 것이 GRI 기준 전반에 대한 이해와 더불어 적용에도 제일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핵심 개념은 영향, 중요 주제, 실사, 이해관계자 이 네 가지입니다. 영향은 GRI 기준에서 조직의 활동 또는 비즈니스 관계의 결과로 조직이 인권에 미치는 영향을 더불어 경제와 환경, 그리고 사람에 미치거나 미칠 수 있는 영향을 의미합니다. 영향은 실제적 또는 잠재적, 부정적 또는 긍정적, 단기적 또는 장기적, 의도되거나 의도되지 않은 경우, 가역적 또는 비가역적 영향으로 각기 구분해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영향은 지속가능 발전에 대한 조직의 부정적, 긍정적인 원인을 제공하는 것을 나타냅니다.
두 번째 핵심 개념은 중요 주제입니다. 이는 앞서 이야기한 영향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지알아이에서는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조직이 경제 및 환경 그리고 인권과 사람에 미치는 영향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조직은 이러한 영향들을 파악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GRI 기준을 사용할 때 조직은 경제와 환경 그리고 인권에 대한 영향을 포함해서 사람에 미치는 가장 큰 유의한 영향을 나타내는 주제에 대해서 보고하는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GRI 기준에서 이러한 유의한 영향들이 조직의 중요한 주제입니다. 다음은 실사입니다. GRI 기준에서 실사라고 하는 것은 조직이 인권에 대한 영향을 포함해서 경제와 환경 그리고 사람에 미치는 실제적이고 잠재적인 부정적인 영향을 식별하고 예방하고 그리고 완화해서 또는 해결하는 방법을 설명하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조직은 예방 또는 완화를 통해 잠재적인 부정적인 영향을 해결하는 것을 유도하고 있고요. 조직이 그러한 영향을 초래하거나 원인을 제공했다라고 식별됐을 경우 시정을 통해서 구체적으로 부정적인 영향을 실제로 해결하는 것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해관계자입니다. 이해관계자는 조직의 활동으로 인해 영향을 받거나 받을 수 있는 이해관계를 가진 개인 또는 단체를 의미합니다. 조직의 이해관계자의 일반적인 범주는 비즈니스 파트너, 시민사회단체, 소비자 및 고객, 종업원 및 기타 근로자, 정부, 지역사회, 비정부기관, 주주 및 기타 투자자, 공급업체, 노동조합 및 취약계층을 의미합니다. 즉 GRI 기준에서는 지속가능성 보고서라고 하는 것이 이해관계자들에게 미치는 조직의 긍정적인 부정적인 영향들, 그 중에 중요한 영향들에 대한 보고를 의미하며 특히 부정적 영향을 관리하기 위한 실사체계의 운영과 성과 보고를 요구하는 것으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어, GRI 쓰리는 중요 주제에 대한 선정과 보고에 대한 기준입니다. 조직들은 지속가능성 보고서에 어떤 내용들을 담아야 하는가, 이것이 바로 중요성의 원칙인데요. 즉 어떤 것들이 과연 중요 주제들로 지속가능성 보고서에 담겨야 하는 것에 대한 기준을 GRI 쓰리에서 제시하고 있습니다.
중요 주제 결정을 위한 프로세스는 크게 네 가지 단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세 단계는 영향에 대한 조직의 지속적인 식별과 평가와 관련이 있습니다. 첫 세 단계들은 지속가능성 보고 프로세스와 독립적으로 수행되지만 마지막 단계인 네 번째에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단계에서 조직은 보고를 위해서 가장 유의한 영향의 우선순위를 정하고 이 방식으로 중요 주제를 결정합니다. 첫 세 단계는 구체적으로 조직의 영향을 파악하고 영향의 유의성 기준으로 평가하는 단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조직의 맥락 이해 단계입니다. 이 단계에서는 조직이 활동 및 비즈니스 관계와 조직이 발생하는 지속가능성 맥락, 그리고 이해관계자를 고려해서 조직의 실제 그리고 잠재할 수 있는 영향을 식별할 수 있는 주요 정보를 제공합니다. 두 번째 단계는 실제 및 잠재적인 영향을 식별하는 단계입니다. 이 단계에서 조직은 조직의 활동 및 비즈니스의 관계에 걸쳐 경제와 환경, 그리고 인권에 대한 영향을 포함해서 사람에 미치는 실제 및 잠재적 영향을 식별합니다. 실제 영향은 이미 발생한 영향이고 잠재적 영향은 발생할 수 있지만 아직 발생하지 않은 영향을 의미합니다. 영향에는 부정적 그리고 긍정적 영향, 단기, 장기적 영향, 의도된 영향과 의도되지 않은 영향, 그리고 가역적, 비가역적 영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단계는 영향의 유의성 평가 단계입니다. 조직은 많은 실제 및 잠재적 영향을 식별할 수 있는데요. 이 단계에서는 조직이 식별된 영향의 유의성을 평가해서 우선순위를 지정하는 것입니다. 우선순위화를 통해서 조직은 영향을 해결하고 보고를 위한 중요 주제를 결정하기 위한 조치도 취할 수 있습니다. 모든 영향을 한꺼번에 해결할 수는 없는 경우 조치를 위해 영향의 우선순위를 지정하는 것은 적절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단계가 보고를 위해서 가장 유의한 영향의 우선순위화입니다. 이 단계에서는 보고의 중요 주제를 결정하기 위해서 조직은 영향을 유의성에 따라 우선순위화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네 단계를 거쳐서 조직이 미치는 부정적, 긍정적 영향을 파악하고 그 중에 보고를 위해서 가장 유의한 정보를 보고서에 담는 절차로 중요 주제 결정 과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앞서 개념 설명과 중요 주제 선정 과정에서도 설명했지만 GRI 기준은 국제행동규범에서 요구하는 것들과 많은 연계가 되어 있습니다. 특히 유엔 기업가 이행 지침과 오이시디 책임있는 기업 행동을 위한 실사 지침에서 실사라는 과정이 상당히 강조되어 왔었는데요. 요번에 GRI 기준에서 어, 국제행동규범에서 얘기했던 실사가 지속가능성 보고서의 공개 항목으로 연계되었다는 것이 큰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구체적으로는 GRI 이 번의 일반사항 공개 및 GRI 삼 번의 중요 주제 등 전반에 걸쳐서 실사 공개 요구사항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GRI 이 다시 십이 항목의 경우 영향을 관리 감독하는 최고 거버넌스 기구라는 항목이 있는데요. 여기에서 구체적으로 기업의 실사 체계를 감독하는 의사결정 기구, 기구가 어디인지 설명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GRI 이 다시 이십삼 항목에서는 기업은 인권 존중을 포함해서 책임 있는 사업 수행에 관한 정책 공약과 이것을 공시하는 것을 요구하고 있고요. GRI 이 다시 이십사 항목에서도 이러한 회사 정책이 어떻게 기업 내의 다양한 프로그램 및 의사결정에 내재되어 있는지를 보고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특히 GRI 이 다시 이십구에서는 이해관계자 참여 방식을 요구하고 있는데요. 회사의 주요 이해관계자를 식별하는 방법, 참여가 의미 있는지를 확인하는 방법들을 보고해야 합니다. 이 밖에 GRI 삼 다시 이에서는 중요성 주제 목록을 공개하라고 하고 있는데, 여기에는 중요성 주제 목록을 공개하되 각 주제에 대해서 회사는 어떠한 부정적인 영향이 있는지, 그리고 이러한 영향이 비즈니스 결과로 어떻게 연관되는지 여부를 설명해야 합니다.
GRI 기준에서 요구되는 모든 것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조직의 영향에 대한 정보라고 요약해 볼 수 있습니다. 조직이 비즈니스 관계를 포함해서 사업 활동으로 인해 외부의 환경과 사람들, 그리고 인권에 미치는 부정적, 긍정적 영향이 무엇이며, 그리고 이러한 영향들의 관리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공개 항목화하고 있습니다. 특히 부정적 영향을 관리하는 실사, 즉 부정적 영향을 파악하고 이를 예방 및 완화하며 침해받은 이해관계자들을 위한 구제책을 만들고 이러한 영향들이 잘 관리되었는지를 효과성을 검토하는 등 영향관리에 대한 체계를 잘 갖추고 있는지에 대한 정보를 구체적으로 요구하고 있습니다. GRI 기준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영향, 실사, 중요 주제 등에 대한 개념은 지속가능성 보고서뿐만 아니라 기업의 ESG 경영에 주는 함의가 매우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